오늘 아침 전북권 주요 뉴스입니다. 무주군 비선 실세 의혹에 경찰 수사가 한창입니다. 각종 이권 개입에 이번에는 공무원 인사 개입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북대 총장 선거 경찰 개입 수사가 지지부진합니다. 경찰은 약속했던 진상규명 대신 증거가 없다는 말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가 군산형 일자리 모델의 윤곽을 제시했습니다. 결국 정부가 기업 유치에 얼마나 노력하느냐가 성패를 가를 전망입니다. 전라북도 지역은 오늘 대체로 맑고 건조한 가운데 초미세먼지의 영향으로 대기질이 좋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얼마 전 무주군의 비선 실세 의혹에 대해서 보도한 적이 있는데요. 이 광산 이권 개입과 자금 세탁 의혹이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문제 인물이 무주군 공무원 인사에도 개입한 것 아니냐는 의문을 보도합니다. 주변 인물들은 구체적인 증언들을 내놓고 있지만 당사자는 부인하고 있습니다. 박연선 기자입니다.
2017년 무주군청의 청원경찰 채용 공고문입니다. 이 채용에는 모두 4명이 지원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취업 청탁이 있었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무주에서 광산 개발에 관여하고 당시 황정수 군수의 측근으로 불려온 박모 씨가 청탁을 했다는 겁니다.
그 야에 대한 이력서다 하면서 이제 주더라고요. 거기 가서 이제 그 황정수 부인한테 전화를 해서 자기가 검증했으니까.
함께 있던 자리에서 박 씨가 직접 통화하는 것을 봤다는 건데 구체적인 시간과 장소까지 특정하고 있습니다.
그만두면 그 자리에 들어가도 적절한 것 같다. 그래서 사실 놀랬죠. 저는 그런 거 옆에 듣고.
여기에 더해 박 씨가 군청의 승진이나 전보 인사에도 관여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공무원들의 이름이 적힌 수첩에 박 씨가 동그라미와 X를 친 것을 봤는데 이것이 인사 개입 증거라는 겁니다. 무주군 공무원 노조 대표는 승진 대상자 명단이 인사위원회에 회부되기 전에 미리 유출되고 결과가 임의로 변경된 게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합니다.
승진 대상자 명단이 쭉 나와 있었고 제가 본 서류에서는 정확하게 그 대상자 중에서 삭선을 하고 다른 사람 이름을 적혀 있는 것을 제가.
이에 대해 박 씨는 취재진과의 전화통화에서 누군가 자신을 음해하려고 없는 서류들을 만들어낸 것이라며 모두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제 다이어리도 없어졌고 실장 얘기하는 그것도 없어진 거예요. 이게 애초부터 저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는 거예요.
경찰이 박 씨의 자택 등을 압수수색한 지 한 달, 무주 지역에 의혹이 불거진 지는 반년이 넘은 가운데 경찰의 수사 과정과 결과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연선입니다.
지난해 전북대 총장 선거는 경찰의 선거 개입 의혹 때문에 논란이 적지 않았는데요. 당시 경찰은 철저한 진상조사를 약속했지만 석 달이 지난 지금까지 이렇다 할 진전이 없습니다. 한범수 기자입니다.
경찰청 소속 김모 경감이 지난해 10월 전북대 총장 선거에 출마한 A 교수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입니다. 당시 총장이던 이남우 후보 비리와 관련해 묻고 싶은 게 있다는 내용입니다. 수사관은 이후 교수 2명을 만나 이 후보에 대한 첩보 수집 사실을 알렸고 네거티브 공방이 가열됐습니다. 일부 교수들은 특정 후보 내사 사실이 선거 직전 공개된 게 미심쩍다며 경찰과 A 교수의 유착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경찰이 조직적으로 개입했느냐, 아니면 그 경찰 개인이 알아서 와서 조사를 했느냐, 이걸 밝혀라.
그로부터 석 달이 지났지만 경찰 수사는 사실상 제자리 걸음입니다. 사이버 수사대에 지능범죄 인력까지 투입하고도 이렇다 할 성과 없이 당초 약속했던 수사기간을 2주나 넘겼습니다. 경찰은 애초부터 조직적인 선거 개입에 선을 그었고 광범위한 수사보다는 수사관 개인의 일탈 가능성에 초점을 맞춰왔습니다.
혐의에 대한 어떤 강력한 의구심 이런 것들은 있는데 지금 결정적인 거를 지금 아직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한 경찰에 납득하기 힘든 행동이 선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음에도 경찰의 오랜 수사 결과는 증거가 없다는 말뿐이어서 수사 의지에 대한 의구심마저 커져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범수입니다.
전주 덕진경찰서는 원예농협 간부가 이사 선출 개입에 개입하고도 금품을 건넸다는 의혹이 제기돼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경찰은 전주 원예농협 직원들을 불러 참고인 조사를 마쳤으며 금품 수수 의혹을 받고 있는 간부 A씨를 조만간 소환해 조사할 방침입니다. 정부는 상반기 안에 군산형 일자리를 추진할 방침인 가운데 전라북도가 대략적인 윤곽을 내놓았습니다. 도의 일자리 모델은 기업 유치를 전제로 하고 있어 추진 여부는 투자 기업이 누구냐에 달려 있습니다. 강동엽 기자입니다.
현재 논의되고 있는 군산형 일자리 모델은 세 가지입니다. 우선 지자체와 기업 간의 합작법인을 만드는 광주와 달리 자동차 대기업의 직접 투자를 전제로 한 방안입니다. 첫째 안은 기업의 책임 경영은 가능하지만 노사 갈등은 불가피합니다. 또는 이 군산 공장을 기존의 자동차 생산이 아닌 자동차 부품 공장으로 운영하는 방안도 고려되고 있습니다.
중견기업들의 컨소시엄을 만드는 방법인데 이 경우 대규모 일자리 확보가 가능할지 또 원활한 운영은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세 번째는 선박블록 제공을 전제로 한 현대중공업과 협력업체 간의 조선업 상생 모델입니다. 군산에서는 이미 협의체를 꾸려 일자리 추진의 공감대 확산에 나섰습니다.
한국노총뿐만이 아니고 민주노총도 흔쾌하게 참여를 해주셨고 좀 더 편안하게 우리 지역에서 기업을 하고 또 일자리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세 모델 모두 기업 유치를 전제로 하고 있어 투자 기업이 없으면 뜬구름 잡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국내 자동차 업계는 기존 설비 유지조차 어려운 상황이어서 해외 기업이 대안이지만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여러 기관들 또 이렇게 부처 또 청와대까지 지원을 요청을 드렸고 그 이후에 각 기관에서 전북하고 같이 협조를 해서.
결국 군산형 일자리의 올 상반기 추진 여부는 정부가 얼마나 기업 유치에 힘을 실어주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MBC News 강동엽입니다.
다음 총선이 1년 남짓 남았는데 여야의 선거제 개혁 논의는 제자리 걸음입니다. 현행 선거제도라면 도내 10개 선거구는 유지되지만 새 선거제도는 2에서 3석 감소가 예상돼 정치권의 셈법이 복잡해졌습니다. 김한광 기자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내년도 국회의원 총선거에서 지역구를 나눌 기준 인구수를 확정했습니다. 지난달 말 인구가 기준으로 하한 13만 6천, 상한은 27만 3천여 명입니다. 같은 기간 인구수가 가장 적은 도내 지역구는 김제 부안 13만 9천여 명, 10개 모두 기준을 웃돌았습니다. 현재 지역구 253석을 기준으로 내년 총선을 치른다면 도내 10개의 선거구는 그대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여야는 이 같은 현행 선거 제도로는 민심을 제대로 반영할 수 없다며 개혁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은 정당의 득표율에 따라 의석을 배분하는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입니다. 지역구를 43석 줄이는 야당안은 인구 하한을 15만 6천여 명까지 높이게 돼 도내 지역구 두 곳이 줄 수 있습니다. 지역구를 53석 줄이는 민주당 안은 인구 하한이 17만 2천여 명으로 더 높아져 의석 감축이 3석에 이를 수 있습니다. 도내 지역구가 더 줄 수도 있다는 전망에 차라리 현행 방식대로 총선을 주장하는 빌미가 될 수도 있어 당장 선거제도 개혁 훼손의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대표성 약화를 걱정하면서 기존대로 간다는 것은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우리 지역 대표성은 계속 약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함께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총선이 1년 남짓 앞으로 다가왔는데 선거제도 개혁 논의가 속도를 내지 못하면서 선거국의 유불리를 따지는 정치권의 셈법만 갈수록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김한광입니다.
정부가 개각을 단행할 전망이어서 전북 출신 포함 여부가 관심입니다. 청와대 등에 따르면 내년 총선에 출마할 김현미 국토부 장관 등 7, 8명이 교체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국토부 2차관을 지낸 최정호 전 정무부지사의 입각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개각은 북미 정상회담이 끝난 다음 달쯤 이뤄질 전망이며 이번 인사를 계기로 전북 홀대 논란이 가라앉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입주한 지 4년이 지났는데 갑자기 취득세 수백만 원을 더 내라고 한다면 납득이 가시겠습니까? 황당하지만 실제 이런 일이 익산의 한 아파트에서 벌어졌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허연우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익산의 한 아파트입니다. 4년째 이곳에 사는 김모 씨는 지난달 28일 익산시로부터 안내문 한 통을 받았습니다. 아파트를 분양받을 때 내는 취득세가 적게 매겨졌다며 260만 원가량을 더 내라는 겁니다.
내야 될 세금이라면 그 당시에 부과를 했으면 아무런 문제 없이 냈겠죠. 근데 지금 4년이 지난 다음에 지금 내라고 하니 상당히 당황스럽죠.
단지 내 350여 세대에 매겨진 세금은 누락된 취득세와 불성실 신고 가산세를 포함해 모두 9억여 원. 아파트 조합에도 9억 원가량을 부과해 모두 18억 원에 달합니다. 지난해 감사원 감사 결과 총 공사금액 가운데 393억 원가량이 적게 신고된 것이 드러난 겁니다.
실수라고 하기엔 너무 큰 금액이잖아요. 이 금액이. 아까 1,500 공사라 치면 300, 400억이면 거의 3분의 1, 4분의 1에 넘는 숫자인데 그것을 실수했다고는 말이 안 맞잖아요.
주민들은 조합장과 시행대행사가 비리를 숨기려고 공사금액을 축소 신고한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합니다.
돈을 빼먹다 보니까 그놈을 에이 그까짓 거 뭐 별것도 없죠 하고서 그냥 싹 빼먹고 무시를 해버린 거지, 조합원들을.
익산시는 감사원 지시라 따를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 과세 처분을 감사원 처분 지시에 따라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에 있습니다, 사실은.
조합원들은 행정소송에 나섰으며 주택조합장에게도 민형사상 책임을 물어 모든 의혹을 밝히겠다는 입장입니다. MBC 뉴스 허연호입니다.
임실에 들어선 오염토양 정화시설과 관련해 주민들의 항의 집회가 열렸습니다. 임실 지역 시민단체와 주민 1,500여 명은 임실 군민회관에서 총궐기 대회를 갖고 임실의 오염토양 정화업체를 허가한 광주광역시를 규탄했습니다. 임실군은 오염토사 350톤을 불법 반입한 정화업체에 대해 법적 조치를 예고하고 3월까지 반출하지 않으면 진입교량을 폐쇄할 방침입니다.
전주 지역 생활인구가 100만 명을 넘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주시에 따르면 도내통신사가 지난해 전주 지역 생활인구를 빅데이터로 분석한 결과 하루 평균 93만 6천 명, 최대 125만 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인구 100만 명이 기준인 특례시 지정에 정부가 전주시를 포함시킬 필요가 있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새학기를 맞을 대학 신입생들에겐 설렘과 기대감이 클 시기지만 반면 경제적인 부담도 적지 않을 텐데요. 순창군이 대학 신입생들에게 진학 축하금을 지원하기로 해 관심을 모았습니다. 지역 소식 이창희 기자입니다.
순창군엔 대학이 없어 모든 학생들이 타도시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부모들의 경제적 부담은 늘 수밖에 없는데요. 순창군이 올해부터 대학 진학 축하금을 지원합니다. 군은 4억 6천만 원의 예산을 확보해 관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그해 대학에 가는 신입생에게 한 명당 200만 원을 지원합니다. 본인과 부모 가운데 한 명 이상이 순창군에 거주해야 하며 3월부터 읍면사무소에 신청하면 됩니다.
생활에 필요한 주거비, 생활비 성격의 축하금을 지원해서 애향심을 기르고 지역 인재를 키우고자 시행하게 됐습니다.
정부의 전국 로컬푸드 매장 평가에서 완주군은 지난해 5개소에 이어 올해는 2개 사업장이 우수 평가를 받았습니다. 완주군 로컬푸드 직매장은 2012년 시작해 지난해까지 총 12개소로 늘어났으며 연 매출액이 513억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진안군이 10억 원을 투입해 최근 마이산 남부 유적지 정비를 마치고 역사문화 현장학습 공간으로 제공합니다. 마이산에는 국내 최대의 사당인 이산묘와 호남 의병 창의 동맹단 집결지인 용바위, 고종황제가 내린 어필인 비례물동 등 역사 유적지가 많습니다. 남원시가 어르신들을 위해 7년째 운영하고 있는 국악 힐링교실이 주천면 용담마을에 마련됐습니다. 오는 20일까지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 운영되는 국악 힐링교실에서는 흥겨운 국악 한마당과 향기 원예요법 등 자존감을 높이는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MBC 뉴스 이창익입니다.
다음은 희망 2019 나눔 캠페인 성금을 저희 전주 MBC에 보내주신 분들을 소개합니다. 다음은 우리 지역 행사와 문화 소식입니다.
순창 군립 옥천골 미술관이 오늘부터 팝 아티스트 피터오 초대전을 갖습니다. 익산 W미술관은 오늘부터 작품으로 소통하는 현대미술작가 기획 초대전을 선보입니다. 전주 피크니크 갤러리가 기해년을 맞아 오는 28일까지 돼지를 소재로 한 작품을 선보입니다. 갤러리 숨은 오는 28일까지 전주예술고등학교 미술학과 학생들이 표현한 돼지에 관한 상상작품을 전시합니다. 이혜지의 모노드라마 여자 마흔 앵콜 공연이 내일부터 17일까지 우진문화공간에서 마련됩니다. 한 해의 대풍을 기원하는 제38회 필봉 정월대보름 축제가 오는 16일 임실군 강진면 필봉마을에서 개최됩니다. 유럽 내추럴 와인과 전주 음식을 연계한 전주 Food and Natural Wine Festival이 16일부터 이틀간 국제 한식 조리학교에서 펼쳐집니다. 사랑의 헌혈운동이 오늘 남원시청 앞에서 진행됩니다. 임실 공공도서관이 오늘까지 부모와 함께하는 방학 중 도서관 학교 참여 가족을 접수받습니다. 정책 제안과 의견 수렴, 모니터링을 담당할 전라북도 제4기 청년정책 포럼단을 공개 모집합니다.
계속해서 날씨 전해드립니다. 전라북도 지역은 오늘 대체로 맑고 건조한 가운데 초미세먼지의 영향으로 대기질이 좋지 않겠습니다. 지역별 기온입니다. 전주 아침 기온 영하 5도에서 낮 기온 5도, 익산 영하 8도에서 6도, 동부권은 무주와 장수 영하 10도에서 5도, 서해안권은 군산 영하 6도에서 5도, 고창 영하 7도에서 6도 등을 기록하겠습니다. 현재 초미세먼지 농도는 군산과 부안, 장수, 익산에서 나쁨 수준을 보이고 있고 나머지 지역은 보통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오늘 하루 미세먼지는 보통, 초미세먼지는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